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사십 대 워킹맘입니다. 고등학생 딸 하나와 단둘이 지내고 있어요. 남편은 몇 년 전 외도로 이혼했고 그 이후로 저와 딸은 함께 모든 걸 이겨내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겨우 삶의 균형을 찾아가던 어느 날 조용했던 우리 집 위층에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네 살, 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두 남자아이를 키우는 가족인 것 같았어요. 이사 첫날부터 아이들이 마구 뛰어다녔지만 그땐 이사 오느라 신났겠지 하며 넘겼죠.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심지어 밤 열한 시를 넘긴 시각까지 쿵쿵거리는 발소리, 던지는 소리, 질주하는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낮에는 제가 출근해 있으니 괜찮다 쳐도 문제는 저녁이었죠. 제 딸은 수능을 준비 중인 고삼입니다. 조용한 공간이 절실한 시기인데 윗집 아이들은 매일 밤 미친 듯이 집안을 뛰어다니고 무언가를 바닥에 패대기치고 발로 벽을 차고 가끔은 고함도 질렀어요. 저희 딸은 처음엔 참아보려고 했습니다. 이어폰을 끼고 공부를 해봤고 창문을 닫아봤고 책상을 벽에서 떼어놓아 보기도 했죠. 하지만 한계는 있었습니다. 하루는 딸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듯 주저앉더니 울더군요. 엄마, 나 이제 집에서 공부 못하겠어. 소리 때문에 정신이 나갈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제 딸은 매일 방과 후 스터디 카페로 향합니다. 열 시가 넘어서야 돌아오는 날도 있고 시험 기간에는 아예 새벽까지 있다가 오기도 했어요. 늘 피곤한 얼굴을 하고 있는 딸을 볼 때마다 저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관리사무소에 연락해 정중히 상황을 설명했고 정식으로 민원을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관리자분이 주의를 주겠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며칠 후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직접 윗집 문 앞에 조심스럽게 쪽지를 붙였습니다. 아래층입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딸아이가 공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쪽지는 사라졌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이틀 후 다시 그 소리가 시작됐습니다. 아니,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두 번째 쪽지를 붙였습니다. 더 정중히, 더 간절하게. 수능을 준비 중인 아이가 있습니다. 밤 열 시 이후는 조용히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역시 반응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퇴근 후 마침 윗집 아주머니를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는데 제가 먼저 고개 숙여 인사했음에도 고개도 안 돌리고 나가버리시더군요. 그 눈빛, 그 표정, 마치 제가 무슨 큰 잘못이라도 한 사람처럼요. 그날 밤 저는 혼자 울었습니다. 왜 내가 죄인이 되어야 하지? 이런 상황이 몇 달간 이어졌습니다. 딸은 하루가 다르게 지쳐갔고 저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만큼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베이터에서 자주 마주치는 이웃 아주머니 한 분이 저를 붙잡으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셨어요. 혹시 위층 때문에 힘드시죠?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네, 너무 시끄러워서 딸아이도 매일 스터디 카페로 도망가요. 그랬더니 그분이 살짝 주위를 살피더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윗집 아주머니는 한 해 전 남편을 사고로 잃었다고 합니다. 일용직 근무 중에 붕괴사고로 사망했다고요. 그 충격으로 정신적인 충격이 컸고 어린 두 아들과 함께 시댁에 잠시 의지하다가 겨우 이곳으로 이사 온 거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그 사고 현장을 직접 목격했다고 하더군요. 그 후로 둘째 아이는 심리적 불안 증세를 보였고 종종 잠결에 비명을 지르기도 한다고요. 윗집 아주머니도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지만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완전히 무너진 상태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새벽에 아르바이트까지 나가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밤에 아이들을 혼자 두고 편의점 야간 근무를 한다고요. 그래서 그 시간대엔 아이들이 혼자 깨어 돌아다니며 소리를 내는 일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랬구나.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제가 들었던 무반응, 무뚝뚝함, 그리고 묵묵부답. 그게 혹시 세상에 지쳐 더 이상 타인과 소통할 힘조차 없는 상태였던 건 아닐까. 며칠 후 우연히 아이스크림을 사러 나왔다가 윗집 아주머니와 마주쳤습니다. 그날도 역시 아이 둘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계단을 오르내리고 있었고 아주머니는 그걸 어떻게든 막아보려 애쓰고 있었어요. 저는 인사도 못 건넨 채 멀뚱히 바라보다가 결국 그냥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또다시 쿵쿵거리는 소리에 딸아이가 베개를 껴안고 말했습니다. 엄마, 그냥 이 집 이사 가면 안 돼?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또 무너졌습니다. 가슴 아픈 사연을 들은 이후에도 현실의 층간소음은 변하지 않았고 우리 가족의 일상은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동정과 분노, 연민과 피로, 미안함과 고통, 그 복잡한 감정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쑥날쑥합니다. 가엾고 안쓰러운 그 집의 사연을 알기에 함부로 소리를 지르지도 또 쪽지를 붙이기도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전히 매일 밤 깨어있고 딸아이는 집에서 쉬지 못하며 저는 스트레스성 위염으로 병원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참는 게 정답일까? 아니면 이 상황을 다시 얘기해야 할까? 정말 우리가 이 집을 떠나야만 하는 걸까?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버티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정말 심각하게 이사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이 집은 제 명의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전세로 들어온 곳이었고 계약 만기까지는 아직 구 개월이 남아 있었습니다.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 만만치 않았고 현재 전세 시장도 썩 좋은 편이 아니라 당장 이사를 나가기도 어려웠어요. 무엇보다 지금 이 동네는 딸의 고등학교와도 가까워서 편한 점이 많았죠. 학교는 아이가 힘들어도 다닐 수 있지만 매일 두 시간씩 통학에 시달리게 하면서까지 이사를 가는 게 과연 옳은 걸까 싶기도 했습니다. 엄마, 그냥 하루만 조용히 자고 싶어. 딸의 이 한마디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딸은 이전보다 훨씬 말수가 줄었고 식사량도 줄어들었습니다. 무표정으로 밥을 먹다가 갑자기 조용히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나오는 일이 많아졌어요. 하루는 방문 틈으로 조용히 울고 있는 소리가 들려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그냥 모른 척 부엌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미안하다, 딸아. 엄마가 무능해서 미안하다. 제가 더는 참고 있을 수 없다는 판단에 다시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중하게, 하지만 이번엔 단호하게 말했죠. 아이들이 밤늦게까지 뛰어다녀서 너무 힘들다. 한두 번도 아니고 몇 달을 참았다. 더는 못 참겠다. 관리소 측에서도 난감한 눈치였습니다. 저희도 수차례 말은 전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어머님 상황이 좀 안 좋으셔서요. 관리실장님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흐렸습니다. 그 집 어머님, 사실 아시겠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그런지 제어가 안 되는 것도 있고. 그 말에 저는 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왜 이렇게 이 상황이 잔인하게 느껴질까요?
아래층엔 수험생 딸과 정신적으로 몰려가는 엄마가 있고 위층엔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는 아이들과 생계를 위해 새벽 알바를 다니는 엄마가 있습니다. 누구 하나 잘못된 사람은 없는데 모두가 고통받고 있는 이 구조. 도대체 이 층간소음이라는 괴물은 누구에게도 책임을 묻기 어렵고 누구에게도 완벽한 해답이 없다는 게 더 절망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정말 지쳐있던 저는 잠들지 못하고 불을 켠 채 앉아있다가 천장에서 또다시 쿵, 쿵, 덜컹, 또 쿵 하는 소리가 들렸을 때 결국 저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그 소리에 제 딸이 조용히 나와 저를 바라보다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우리 그냥 조금만 더 버텨보자. 그 말에 저는 그만 참았던 눈물을 더 이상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피폐해지는 우리 삶 속에서 아이가 저를 위로하고 있었어요. 그게 더 가슴 아팠습니다. 며칠 뒤 어느 주말 오후, 딸아이가 스터디 카페에 간 틈을 타 저도 외출을 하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위층 복도에서 비명 같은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곧이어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급히 계단을 내려오는 아이의 발소리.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찰나 맨발에 반바지를 입은 작은 아이가 계단을 뛰어내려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이 빨갛게 상기되어 있었고 입을 벌린 채 숨을 몰아쉬더니 엘리베이터 앞에 멈춰섰습니다. 엄마, 엄마 언제 와? 무서워. 아이는 저를 보지도 못한 채 울고 있었고 손에는 떨어진 장난감 총 하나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복잡했던 감정의 실타래가 풀리듯 한 번에 터졌습니다. 너무 놀라서 아이에게 다가갔지만 아이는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괜찮아, 아줌마야. 무섭지 않게 해줄게. 그때 위층에서 다급한 발소리가 들리더니 아주머니가 헐레벌떡 계단을 내려오셨습니다. 편의점 유니폼 차림 그대로였고 얼굴엔 땀과 피로가 가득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끌어안더니 절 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짧고 조용한 한마디. 죄송합니다. 진심으로요. 너무 죄송해요. 그 순간 저도 그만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말도 없이 한동안 마주서 있었고 아주머니는 아이를 안고 계단 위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저녁 딸아이가 돌아왔을 때 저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윗집 아이들 좀 안 됐더라. 많이 아픈 것 같아.
딸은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나도 알아. 근데 그래도 너무 힘들어, 엄마. 나 매일 아침 일어나기 너무 무서워. 그 말에 저는 마음이 또 무너졌습니다. 불쌍한 윗집 아이들, 그보다 더 불쌍한 우리 아이. 이 두 마음 사이에서 저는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날 윗집 아주머니가 작은 쪽지를 제 우편함에 넣고 갔습니다. 그동안 너무 죄송했습니다. 아이들이 치료받고 있고 저도 정신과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곧 이 집도 나갈 예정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 쪽지를 읽고 저는 오래도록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치료를 받고 있다. 곧 이 집도 나간다. 그 말이 위로가 되어야 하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며칠 뒤부터는 확실히 소음이 줄어들었습니다. 밤 열 시 이후엔 조용했고 아이들의 발소리도 덜해졌습니다. 하지만 딸은 여전히 집에서 공부하지 않으려 했고 저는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스터디 카페에서 책을 펴놓고 꾸벅꾸벅 조는 딸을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수없이 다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다음 집은 꼭 층간소음 없는 집으로 간다. 그 집이 어딘지, 어느 지역인지, 값이 얼마든지 반드시 딸이 편하게 잘 수 있는 집으로 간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은 윗집이 비어 있습니다. 그 가족은 결국 떠났고 집은 조용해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조용하지 않습니다. 가끔 새벽에 깰 때마다 위에서 들리던 아이의 발소리가 환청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립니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하지만 정말 괜찮은 걸까요? 층간소음은 단순한 민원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정신을 갉아먹는 고통이자 때로는 삶 전체를 흔드는 파도입니다. 그 속에서 누군가는 가해자가 되고 누군가는 피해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 경계는 때로 너무도 흐릿하죠. 그 가족이 안타깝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정말 불쌍했어요. 하지만 그 불쌍함이 저희의 고통을 지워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그 가족에게 더 관대했어야 했나? 아니면 더 일찍 강하게 말했어야 했나? 아무리 되짚어봐도 정답은 없습니다. 딸은 아직도 집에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잠들지 못한 날이 쌓이면서 생긴 습관 같기도 하고 트라우마 같기도 해요.
딸아이에겐 죄책감이 듭니다. 엄마로서 지켜주지 못한 집 한 칸, 조용한 공간 하나 만들어주지 못한 내 처지가 참 미안하고 슬픕니다. 이제 다시 전세 만기가 다가옵니다. 어쩌면 이사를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참고 버텼던 게 무슨 의미였을까 싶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윗집 아주머니와 아이들이 잘 살고 있기를, 어딘가에서는 조용한 밤을 누리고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